자, 지금 뒤에 보시는 모습은 조지아주 의회 의사당인데요. 조지아주 의원들이 조지아주를 주소득세가 없는 주로 만들기 위한 논의를 지금 심층, 심화시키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더 힐을 통해서 오늘 보도가 됐습니다. 현재 플로리다, 텍사스 그리고 테네시주가 주소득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미국에 이민을 온다거나 아니면은 미국의 여러 지역에 살면서도 내가 다른 주로 이사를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선택할 때 아, 주소득세가 없는 플로리다, 텍사스, 테네시 이 세 개 주가 지금 가장 각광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소득세가 없으니까. 예. 물론 주소득세이긴 합니다만 그건 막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닌 겁니다. 어찌됐든. 이천이십오 년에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조지아주의 단일 개인 소득세율이 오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라는 세율, 이거 사라진다고 그러면 적지 않죠. 주상원 특별위원회는 소득세 감면 또는 폐지 여부를 검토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소집이 됐었습니다. 해당 조치에 대한 지지는 당파에 따라 나뉘고 있는데요. 대부분 민주당 의원들은 세금 없애는 거 반대하고 있고요. 하지만 공화당 의원들은 찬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지아주 상원의원 블레이크 틸러리 공화당 의원인데요. 이 틸러리 상원의원, 주 상원의원은 조지아가 소득세를 폐지할지 여부가 아니라 언제 폐지할지의 문제다. 이거 조, 주소득세는 반드시 폐지한다 이거죠. 언제 하느냐가 문제라는 겁니다. 실제로 조지아주 같은 경우에는 주정부가 돈이 남아돕니다. 예. 기업들이 워낙 많이 들어와가지고 이 법인세 많이 내주고 있고 직장이 많이 생겨서 일자리가 많아지다 보니까 근로소득세들이 수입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요. 조지아주 같은 경우에는 돈이 남아돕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저 세금을 걷어들이고 나서 쓸 데가 없어가지고 남는 돈 다시 돌려주는, 예, 납세자들한테 다시 뭐 오백 불씩 이렇게 돌, 천 불씩 돌려주는 이런 일이 지금 몇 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조지아주 입장에서는 합법적으로 세금을 좀 덜 걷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그것이 주 경제를 더 활성화시키는데 좋은 역할을 할 것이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세금으로 내는 돈이 줄어들게 되면 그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그 돈을 소비하게 되기 때문에, 소비를 하게 될 경우에는 또 소비세가 발생을 하고요. 투자를 하게 되면은 기업이 활성화되면서 법인세가 늘어나게 되고 갑근, 이제 뭐 근로소득세 같은 것들이 더 늘어, 수입으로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장기적으로 보면은 조지아주 정부 입장에서는 전혀 손해보는 장사가 아닌 겁니다. 시민들은 선출직 공무원들에게 생활비 부담이 최우선 과제임을 깨달아달라고 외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게 틸리스 주 상원의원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그들의 목소리를 듣고 있다. 이 계획은 모든 사람들의 소득세를 제로로 만들고 근면한 조지아 주민들이 가장 먼저 혜택을 받게 될 것이다. 이 틸러리 주 상원의원은 특별위원회 위원장이면서요, 부주지사 선거에 현재 출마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본인이 선거에서 유리한 고지에 가려고 선심성 이런 정책을 발표하고 있는 건지도 모른다. 이런 비판이 나올 수도 있겠죠. 민주당 쪽에서는. 근데 어찌됐든 많은 주민들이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소식이긴 합니다. 화요일 공개된 세부안에 따르면 이 계획은 내년부터 개인 소득 오만 달러, 부부 합산 소득 십만 달러까지 소득에 대한 세금을 면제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조지아주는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은 육만 오천 달러, 제가 기억하기로는 육만 오천에서 칠만 달러 정도까지 세금을 안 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부부 합산이면은 그게 십오만 달러까지, 십사만 달러가 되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다가 십만 달러, 부부 합산 소득 십만 달러까지 또 세금, 소득세를 면제를 해준다. 그러면은 지금 육십오 세 이상인 사람은 만약에 그것이 합쳐질 수 있다면은 이십오만 달러 정도 수입이 있는 사람들도 소득세를 내지, 개인 소득세를 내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자, 틸러리는 이로 인해서 개인 납세자의 삼분의 이에 대한 주 소득세가 사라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틸러리가 하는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면은 연소득 십만 불 이상인 경우에도 그냥 다 무조건 다 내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줄어들어서 어느 정도 소득 이상이 가면은 없어지는 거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의 후임으로 지금 주지사 선거에 출마하고 있는 버트 존스 현 부주지사는요, 지난 여름에 소득세위원회를 구성을 이미 했습니다. 그래서 존스 후보 같은 경우에는 세금 감면을 선거운동의 주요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당 협의체는 수요일 오전 최종 공개 청문회를 열고 위원회 보고서를 채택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 존스는 더 힐의 Raising America라는 프로에 출연을 해서 이 세금을 폐지하겠다는 의지를 아주 강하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조지아주는 공화당이 상하원 다 다수당으로 차지하고 있고 주 정부도 공화당이 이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화당의 이렇게 의지를 강하게 가지고 있으면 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통과가 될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위원회의 소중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발전시켜 나가길 기대하고 근로자들이 번 돈의 더 많은 부분을 보유할 수 있도록 하겠다. 열심히 번 돈 정부가 뺏어가지 않겠다라는 거죠. 제 약속을 책임감 있게 이행할 해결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주의회 모든 의원들과 협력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존스 후보가 예비선거 유권자 중에서는 이십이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서 가장 선두를 달리고 있고 브래드 라펜스퍼거 주 국무장관이 십오 퍼센트, 크리스카 주 법무장관이 칠 퍼센트, 지금 여론조사 결과 그렇다. 이 에이지씨, 에이제이씨의 여론조사 결과인데 어, 아직까지도 공화당 지지자들 중에서 오십오 퍼센트는 다음 주지사 후보 누구, 누가 좋을지 모르겠다. 오십오 퍼센트까지 결정을 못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틸러리 주 상원 의원은 이 계획은 주 전역의 조지아 주민들이 꾸준히 제기해온 목소리를 반영한 것이고 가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고 생활비 부담이 가장 큰 걱정거리라고 듣고 있는데 근로 조지아 주민의 삼분의 이에게 주 소득세를 면제해주고 나머지 모두에게 책임 있는 방식으로 점진적으로 제로로 가는 길을 제시함으로써 가장 필요한 곳에 실질적이고 의미 있는 구제책을 제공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부 민주당 의원들은 이 계획이 공공서비스에 해를 끼친다. 세수가 적으면은 복지 혜택이 줄어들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소득층 주민들에게는 불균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를 제기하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에드 하비슨 민주당의 주상원의원은 해당 위원회 소속 위원인데요. 이 위원회의 십일월 이후에 이 낸 오록이라는 주상원, 민주당 주상원의원과 함께 이 주소득세를 없애려고 하는 움직임을 강력히 비판하는 성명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공화당은 중산층의 세금을 대폭 인상해서 부유층에게 막대한 자금을, 지원금을 주려고 한다. 이 지원금은 가족을 부양하고 집을 사고 사업을 운영하는 데 드는 비용을 더욱 증가시킬 것이다. 거의 모든 조지아 주민의 세금 고지서 금액이 한 달 식료품비만큼 늘어날 것이다. 결국 그들은 주택가격 부담 위기를 악화시키면서 마치 주민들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처럼 말하고 있다. 이 위원회의 민주당 의원들은 이러한 잘못되고 재앙적인 제안을 제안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민주당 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니, 세금을 안 걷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세금을 깎아주겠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공화당에서. 근데 민주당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세금을 오히려 늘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느냐 하면은요. 소득세를 없애주는 것이 실제로 다른 세금을 늘리는 효과를 가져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 쪽에서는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머리들이 보통 좋은 게 아닙니다. 자, 소득세를 줄여주면 어떻게 됩니까? 소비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이 커지게 되니까 사람들이 좀 더 큰 집, 예를 들어 설명드리는 겁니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보다 조금 더 큰 집에 살고 싶은데 욕심을 부릴 수 있게 되죠. 쓸 수 있는 돈이 더 많아지니까, 예, 소득세가 줄어드는 만큼. 그러면 더 큰 집을, 어, 더, 더 좋은 집을 사기 위해서 알아보게 되면 경쟁자들이 늘어나게 되면 집값이 올라가겠죠. 집값이 올라가게 되면 월 payment이 더 늘어나게 되겠죠. 소득세를 줄여줘 봤자 실제로 서민들한테 이게 경제 효과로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칫 잘못하면은 집값만 잔뜩 올라가고, 예, 나라에서 세금은 안 걷는다라고는 하는데 내가 쓸 수 있는 돈은 여전히 부족한 이런 현상들이 계속 이어질 거다. 더 나빠질지도 모른다. 민주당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여간 머리를 희한하게 돌립니다. 근데 어떤 게 사실인지는 해봐야 알죠. <laughs> 예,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지아주가 지금까지 비즈니스하기 좋은 number one state로 항상 인식이 되어져 왔었는데, 그런데 테네시주가 이런 주소득세 없애고 지금 적극적으로 주 홍보 활동을 펼치면서 요즘 테네시주 쪽으로 이동하는 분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텍사스나 플로리다에 비해서 부동산 가격이 싸고 생활비가 적게 들어가는 곳이 테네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테네시 쪽으로 이주하는 분들이 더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조지아주 입장에서 과거처럼 많이 조지아로 오는 것 같지가 않은데 왜 이럴까라고 생각하면서 많이 지금 정책가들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조지아주로 들어오는 인구를 더 늘리게 하는 방법으로 지금 주소득세를 없애는 부분, 이 부분을 지금 심각하게 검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소득세만 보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이제 전문가분, 특히 이제 요즘 저희가 한미 에셋 프로라는 어, 어, 회계법인과 함께 저희 시리즈로 영상을 지금 뉴스앤포스트에서 만들어서 올리고 있는데, 이 한미 에셋 프로의 전문가들을 통해서 저희가 듣고 있는 이야기, 이 단편을 좀 소개해드리면, 미국으로 이사를 올 때 어느 지역에서 살 것인지를 결정하는 요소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뭐 교육 환경, 생활비 문제, 한인타운이 잘 형성이 돼 있는지, 그래서 한인들한테 좀 뭐 편리한 지역인지, 뭐 등등등 여러 가지 것들이 검토가 될 텐데, 만만치 않게 고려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세금이다라는 겁니다. 연방 세금은 전국 어디에 가나 연방 세금에 대한 부담은 똑같이 있는데, 주 세금은 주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텍사스, 플로리다, 테네시 이 세 개 주가 지금 가장 각광받고 있는 주들이라는 것을 저희가 지금 듣고 있습니다. 조지아주의 정책가들이, 정치인들이 사실 이 부분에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더 많은 인구 이동이 조지아주로 흘러 들어오도록 해서 조지아주 경제가 활성화되고 힘이 생기게 만들려면 결국은 정책적으로 주소득세 없애버리는 것이 더 나은 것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지금 힘을 얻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